안녕하세요. 일급수 새벽 배송의 최명성 어드바이저입니다. 오늘 시장이 지금 거의 2주째 하락하다가 오늘 약간 바닥을 찍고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님들 고생 많이 하시죠. 그래서 이런 장은 뭐 우리 전문가도 어쩔 수 없고 뭐 나라의 대통령도 어쩔 수 없고 뭐 재벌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시장이 무너지면은 뭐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체적인 종목이 한 20에서 30%, 많게는 40%가 무너지는데 전체적인 종목이 그러죠. 삼성전자, 현대차, 또 뭐 셀트리온 할 것 없이 다 무너졌어요. 네이버, 카카오 할 것 없이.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만 힘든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이 힘들고 또 전문가들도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바닥에 있는 주식을 이제 설명하고 추천해 드리고 이제 반응 좋고요. 일단 이제 종목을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주 전에 화일약품을 말씀드렸는데, 자, 이거 보시면은 화일약품 보시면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죠. 12,000원대, 13,000원대인데 한 18,000원 가까이 간 것 같아요. 18,000원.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그래서 수익률로 봤으면 한 40% 가까이 났습니다. 그래서 말이 그렇지 이제 시장이 안 좋은데 거의 일주일 만에 40% 갔죠. 그래서 축하를 드리고요. 일단 화일약품은 절반 이상 전량 매도하셔도 됩니다. 40% 수익 났으니까요. 화일약품 다음에 이제 유나이티드 제약을 추천했는데 유나이티드 제약도 이제 6% 정도 수익이 났어요. 근데 요 근래 문제가 되는 게 연기금에서 보십시오. 연기금에서 계속 팔아 제끼잖아요. 기관 쪽에서. 사실 기관이 이렇게 어려울 땐 좀 받쳐줘야 되는데 우리나라 어떻게 47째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다 기관 탓이다. 진짜 저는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시청자님들 돈을 좀 벌어주는데 기관이 안 도와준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자, 오늘 좀 파이트하고 쌈빵한 종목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있는 종목, 바닥 탈출의 1인자, 대한민국에서 바닥 주식을 12년간 연구했고, 우리 MTN 방송 아침에 최명성의 바닥 탈출 나와서 지금 수백 종목을 추천했죠. 근데 지금 100에서 300% 이상 수익 난 종목이 300종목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최저 바닥에서는 제가 추천합니다. 그래서 근래로 현대차 한 7만 원에 추천했는데 지금 28만 원까지 하죠. 400% 그런 종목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제일 바닥에 있는 종목을 추천하겠는데요. 종목 이름은 대호에이엘이 되겠습니다. 대호에이엘은 이제 금속 및 광물 업종으로 알루미늄 코일 판매 및 고품질 이제 환절판을 전문 생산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철도 차량 산업 부분은 현대로템의 1차 협력업체로 임가공 수주로 나타내며 고속전철, 경전철 등의 제작 납품되고 있고요. 수요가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또 사회 다각화를 위해서 자동차 방열 소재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산업재 시장 내 매출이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신제품 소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3년 연속 매출도 증가하고 흑자 전환하고 있죠. 자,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길게 보시면 일봉 주식인데, 자, 위에가 얼마일까요? 6,300원인데 최명성 어드바이저가 추천한 가격이 2,500원이죠. 거의 뭐 3분의 1 가격이죠. 자, 월봉을 볼게요. 월봉 보시면 얼마일까요? 자, 예전에 1,000원대 있는 주식이 1,000원, 1,500원대 있는 주식이 6,900원, 7,000원 갔네. 거의 400% 수익 났잖아요. 400%. 400% 수익이 났고 가격 조정, 기간 조정하고 잘 보세요.
착 바닥이죠. 바닥. 예, 바닥의 달인, 바닥의 1인자. 바닥을 제가 22,000번을 봤거든요. 보입니다. 그래서 월봉으로 봐도 가는 자리죠. 또 일봉으로 봐도 현재 바닥을 잘 찍고 가는 자리입니다. 또 중요한 건 현재 그 포스코가 신고가 거의 뭐 70% 이상 수익이 나왔고요. 동국제강도 바닥 대비 한 70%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호에이엘은 이번에 최대 매출 흑자 전환이 나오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고, 현재가 2,535원인데 뭐 가격 불문하고 좋습니다. 2,535원에서 2,600원까지 하셔도 되고요. 목표가는 3,000원 드리고 손절가는 제가 2,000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금속 광물 중에서 최저 바닥에 있는 게 대호에이엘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매주 화요일 최명성 어드바이저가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이제 제가 잘났다, 뭐 제가 뭐 그런 종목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님 입장에서 항상 바닥에 있는 종목, 안정적인 종목을 드리는데 10종목 추천하면 거의 8종목은 수익이 난 것 같습니다. 뭐 최하 10에서 20, 30% 많게는 더블도 가는데 저를 믿어주시고요. 지난주에 또 시청률, 구독률이 어마어마하게 높다는데 제가 뭐 실력도 있고 또 인물도 받쳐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저희 최명성 어드바이저 일급수 새벽배송 많이 많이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 필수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